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L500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07년식 차량이며 현재 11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외관을 63 AMG 차량으로 dress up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Twin dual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0인치 AMG 전용 휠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압축 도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 확인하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Night vision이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핸들 리모컨과 cruise control 레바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만 3,145km입니다. Center fascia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